있어 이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어, 애들 모르고 있네. 몰랐지?
잠깐 차분하게 거기 안녕.
차, 차가 오네.
즐겨볼까요?
야, 아 근데 주영이 아래쪽으로 좀.
사, 삼, 이,
가자.
오. 이번 판에 이기겠다.
왜, 왜, 왜?
아, 네.
우리 파라 있었네? 돼지 오른쪽에. 파라 미안해.
저 힐 밴 두 명. 잡자. 뭐하노? 안 잡고. 한 명 재웠고.
근데 어디서, 어디서 죽은 거야?
다 끌렸다, 다 끌렸다, 다 끌렸다, 다 끌렸다. 필, 필, 필.
아, 일 주고 있어, 일 주고 있어.
Nice, nice, nice.
디바, 디바 일 해야 돼. 디바 일 줘야 돼. 우리
디바
아, 수영.
거점 들어가야 돼요.
힐 좀, 디바 힐 좀, 디바 피피.
어, 되었다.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잘 안 죽어. 뒤에, 뒤에 자리야.
메르시 힐 밴.
자리야도 힐 밴일 것 같은데? 아닌가? 맥크리 있다. 맥크리 저 새끼 존나 못 맞춰.
트레가 왜 가자, 이걸. 어, 나이스, 트레 나이스.
치료하고 있어, 치료하고 있어. 와, 나 죽었다. 하나님, 나 힐 한 번만 줄 수 있나요? 하나님, 나 줄 수 있어?
안 보임, 안 보임, 안 보임.
개피 아닌가, 다리야?
아!
아, 나 궁 있었는데. 까비.
딜 존나 모자라네.
우리 다시 가죠. 쟤네 궁 다 뺐는데.
무서워, 다른 거 했어.
딜 존나 많이 안 들어간다. 딜 차이 압도적.
그래, 힐 중. 윈스턴 힐 줘야겠다. 나 궁 있거든요?
여기서 뭐하냐?
갑시다, 이제.
봐봐봐. 맥크리, 맥크리.
와, 씨대!
누가 떨어졌어? 괜찮아, 떨어져도 돼. 나 원일, 원일로 할 수 있어. 와, 좀 이따 원일 와. 트레는 근데 힐 안 된다.
존나. 아.
와, 안 돼. 가지면 안 돼, 그날. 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맥크리, 맥크리 뒤. 맥크리 봐야지, 뒤에. 아,
맥크리가 호그랑 같이 있다.
일인데.
나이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먹었어. 어, 저 또 그래?
맥크리 졸라 잘 쏘네.
어, 물어봐. 근데 나는 몰라. 나 지금 빡겜 해야 돼.
궁극기 충전 중이야.
자리야 잔다.
어이, 네. 아, 됐네, 됐네.
어이.
오른쪽에 솔저 있어요.
뒤에 솔저.
흰색 방에 솔저.
정면 호그. 아이고 빠짐.
파라야, 얼굴 한 번만. 나이스.
자리야 또 잔다.
솔저 아예 뒤로 돔.
힐 밴. 하나.
솔저 아예 뒤로 돌았대요.
보고 다이베 다이베 잡아. 솔저 뒤에 솔저 뒤에.
솔저 뒤에, 아, 죽겠다.
아씨.
솔저 도망감.
괜찮아, 한 명 살릴 수 있어. 아나 살릴게. 아나야, 가자. 나 힐 한 번만 죽어요. 나이스. 파라 얼굴 어딨어요?
거점 거점 거점.
보시지.
거점 봐요.
거점에 솔저.
메르시
이거 개피.
솔저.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야.
트레야 힐 안 돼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자리야 또 잔다. 아, 솔저 우클릭 빠짐.
나 공원.
석양 정면.
조졌다. 아하.
아.
미안. 빨리 갈게. 어, 어차피 트레 있어.
돼지 잔다. 뒤로 도는 거 조심.
나 궁도 있거든요.
루시 온다.
전투는 끝나지 않아. 모두 함께 싸웁시다.
겐지 온다.
맥크리 십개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발키리 형태.
자리야 힐 밴. 컷.
나이스.
아.
아, 내일 출근하기 싫다, 씨발. 아. 아, 뭐, 내일 마지막이네.
음.
고생했다, 야, 어쨌든 간에.
논 마지막.
그래서.
만도나.
응.
아, 나, 아, 그렇구나.
제가 함께합니다.
<laughs> 가장. 아, 나 왜 이렇게 하늘에 떠있어.
위도우. 정면 이 층.
네.
디바 잔다. 윈터 뛴다. 위도, 위도.
위도우 때문에 멀리 못 나가요, 저.
거점 가야, 거점 가, 거점 가. 위도 있으면 거점, 거점 바로.
네. 우리 트레 죽었어요.
가라, 이 새끼야. 뭘 감히, 이 새끼가 내한테.
아이고.
박에피, 디박에피.
위도 개피다. 장전, 장전.
디박에피.
아직 메르시 없어. 아, 위도우 씨.
이석, 이석 개피.
집에서 나가지 못하네.
나이스 궁!
또
멸치 반.
메르시 들어왔어. 나이스.
컷, 컷, 컷.
아, 이씨, 이게 터진 게 아닌데.
위도우 정면에 있어요.
아, 시프트 잘못 눌렀다.
자리야 백, 자리야 백, 자리야 백! 정면 위도.
위도우 정면에. 알았어, 알았어. 미안.
뭐야 이거? 우와.
배웠어. 나이스 컷.
자리야 케어 중이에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바깥 바깥 맥크리 바깥.
괜찮아, 괜찮아. 내가 살릴 수 없어.
근데 왜 괜찮아요?
아, 몰라.
뭐?
아, 미친놈아.
아무, 아무 말 대잔치야?
왜냐면 내가 궁 거의 on이었거든.
아깝다.
아니, 궁 on, 거의 on이 아니라 들어와.
일단 저 뒤.
왜 안 들어와? 나 궁 쓰고 있었잖아, 자기.
나, 나 뒤진다, 나 뒤진다.
나이스. 메르시 지금 가는 중. 우리 힐러 없어요.
아, 혼자 비비고 있었네. 아.
뭉쳐, 뭉쳐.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 되지겠네.
리스폰 꼬였다, 망했다. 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니, 이리와, 이리와. 빼요, 빼요. 왜 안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요, 다 빼요, 다 빼요.
빼요. 트레는 팀보 없나?
있는데. 자리야님이 없는데.
아, 자리야가 없어?
어쩐지, 씨, 자리야 존나 처맞더라.
어, 아, 그니까. 어쩐지 엄청 들어가더라.
한 명 재웠다, 거점.
아, 미친 새끼 두 번이네.
우리 아나님 힐 밴, 조심.
알아요, 알아, 알아. 괜찮아, 괜찮아. 나 안 때려도 돼. 하면 또 뒤돌아 딸피 무고.
저거 트레 거야, 트레 거야. 리퍼. 조심.
살아남나, 씨.
시정을
뒤에 맥크리.
얘만 죽었네.
아니야, 내가 살렸잖아.
나 멀리 떼서 난.
살렸으면 안 죽은 거지.
맥클이 잘하는 척하네. 왔다 갔다 이러면서. 존나 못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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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궁 팔십.
뭘 아, 거리노 브리핑을 해야지.
아, 트레, 나 진짜 불안해서 못하겠다.
힐 주지 마요. 몇 번 뒤지라 그래. 어차피 정말 죽어도 안 돼. 브리핑을 들어야 뭐 게임이.
오른쪽, 오른쪽, 그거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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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다 와요, 다. 일, 이, 사, 일, 이.
뭔 일인데?
와, 이제 내 쫓아오는데
우리 자리야 죽었어요.
안 죽여야지, 송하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뒤에 리퍼 있다, 얘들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거점 갈게. 정면 석양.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보여.
바이.
이만큼 뭐 했어?
뭘 먹을 거.
아, 아.
이거, 이거 뭐야? 나도 광 주입.